작은 헤드폰 하나로 자신만의 우주를 만드는 아주 특별한 기술, 3차원 입체 음향 기술을 적용한 실감 컨텐츠 공연이 있겠습니다. 16개 가상 스피커로 입체감을 구현한 차세대 실감 음향 컨텐츠입니다. 생생한 체험을 위해 지금부터 자리에 비치된 헤드폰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반 스테레오 사운드입니다. 지금부터는 3차원 실감 사운드를 체험하시겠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한 3차원 실감 사운드를 체험하셨습니다.